네, 안녕하세요. 마린시티아이파크입니다. 이번에는 메이플월드 안에 로나월드라는 게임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려보려고 합니다. 저, 로나월드는 메렌이랑 똑같이 그 옛날 메이플 버전, 빅뱅전 메이플 버전을 가지고 있는 상태인데 경험치는 이제 다섯 배고 드랍률 세 배, 메소 세 배, 뭐 퀘스트는 일곱 배인 월드입니다. 그래서 이게 뉴비가 들어오기가 정말 친화적인 이유가 첫 번째로 이제 펫이 공짜로 줍니다. 펫을. 그리고 펫 버프를 여섯 개를 다 써주고 뭐 물약, 자동 물약 설정도 가능하고 거기에 이런 펫들의 외형을 이렇게 다 변경이 가능해요. 보시면은 외형들도 다 변경 가능하고 그래서 이게 다 무료입니다. 뭐 혼테일도 끌고 다닐 수 있고 자금도 끌고 다닐 수 있고 뭐 웰시코기도 있고 뭐 병아리도 있고 뭐 다, 고양이랑 다양한 펫들이 있죠. 그리고 펫 사운드 같은 것도 설정을 할 수 있고 이것도 공짜에다가 그 다음에 그 고순돌 같은 이런 이동이랑 이런 것들이 참 불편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그냥 이동도 다 공짜로 할 수 있습니다. 거기 심지어 이렇게 유저 따라서 유저들 있는 곳에 이렇게 이동을 가능해요. 이런 식으로 그냥 유저 이동도 되게 쉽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것도 다 무료입니다. 고순돌이랑 그런 부분들까지도. 거기에다가 더 좋은 게 퀘스트가 일곱 배다 보니까 처음에 시작을 하면 뭐 그냥 말만 거는 퀘스트만 해도 이십 레벨로 일단 시작을 해요. 그래가지고 삼십 레벨까지 솔직히 일 차가 좀 지루한 편인데 이 차가 바로 되고, 그리고 사람들한테 그냥 뭐 인기도 십만 원에 팝니다. 뉴비 아이템 좀 사게 인기도 팝니다 하면은 한 삼십만 원 정도 주고도 막 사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러고 나면 이렇게 뉴비 세트를 또 판매를 해요. 뉴비 세트는 그 오만 원짜리에 all stat 사 공격력이 올라가는 뭐 이런 거랑 all stat 삼에도 공격력 삼, 그다음에 이런 뉴비들 뭐 물약 조금 더 증가하는 거랑 이런 자투 같은 거 있죠. 자투보다 더 좋은 all stat 십팔에다가 주stat 삼짜리 이런 것들을 뿌립니다. 그래가지고 강화는 안 되지만 이속도 십 달려있고 주stat 삼, 장갑은 공 육짜리, 그다음에 뭐 망토도 주stat 칠짜리, 뭐 헤일로라고 해가지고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착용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서 원래 메렌하면은 사냥이 좀 불편한 게 있잖아요. 낮을 때 좀 힘들고. 하지만 이런 장비들을 장착을 하고 하다 보니까 레벨업이 되게 쉬운 편입니다. 거기에 레벨업만 그냥 하는 게 아니라 퀘스트가 일곱 배다 보니까 퀘스트까지 섞어가지고 해야지 경험치가 더 잘 올라서 좀 여러가지 성장하는 맛이 되게 좋게 되어 있죠. 그리고 뭐 그러면은 뉴비들 그러면은 처음에 메소를 못 벌어서 힘들지 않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여기는 이제 옥션이라고 경매장이 있습니다. 이게 진짜 편한 기능인데 보시면 이런 것처럼 버블링의 큰 방울 이런 퀘스트템들 있죠. 그다음에 제일 좋은 게 이제 퍼퓸이라고 있는데 퍼퓸?
어, 핑크 퍼퓸 이런 것들 뭐 만 원씩 합니다. 이만 원, 삼만 원도 하고. 근데 이게 한 마리 잡으면 무조건 나오거든요. 천 마리 잡으면은 천만 원, 이천만 원 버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해보면 이러한 퀘스트템들 위주로 캐가지고 판매를 하면 경매장에 올려놓으면은 시간 지나면 이렇게 다 판매가 돼 있고 하니까 뭐 산적, 메밀묵 이런 것들도 판매가 되고, 그래서 뉴비분들도 이제 되게 빠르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템들은 누가 사냐면 이제 고레벨 형들이 부캐를 키울 때 퀘스트템을 사가지고 그냥 퀘스트 완료하려는 형들이 뭐 부담 없이 저 정도 금액을 써가지고 이용을 하는 편이죠. 그 다음에 이제 컨텐츠가 보면 뭐 세 가지로 나뉘죠. 사냥 컨텐츠, 그 다음에 뭐 보스 컨텐츠, 그리고 무과금 보정 컨텐츠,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그 보면 사냥 컨텐츠 같은 경우는 여기가 지금 빅뱅 전 버전인데 시간의 신전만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시간의 신전에서 이제 시조가 나오죠. 만길 같은 데 가면 가보시면 이렇게 사냥을 하고 계시고, 여기는 이제 드랍 테이블에 이런 시간의 조각이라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시간의 조각 같은 경우는 옥션에서 보면 시간 조각 검색을 하면 대략 이제 하나에 육백만 원 정도를 하죠. 그리고 이게 오천 포인트 교환권이라는 걸 검색을 해보면 이게 실제로 캐시 충전했을 때 오천 원 캐시 충전하면은 천오백만 원 정도가 나오는 거라 뭐 세 개 정도 캐면은 오천 원 정도의 가치가 되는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죠. 근데 약간 썬콜 같은 경우가 여기서 사양을 하면 평균 한 오천만 원 정도를 봅니다. 한 시간에. 여러 가지 메소 나오는 거랑 시조 나오는 것들 판매를 하면. 그래서 그렇게 따지면 거의 한 만 오천 원 정도가 이렇게 벌리는 시기죠. 거기다 이제 다 사람들이셔가지고 영상 하나 찍고. 그래서 이렇게 다들 이게 매크로가 있기도 힘든 게 그 이렇게 사람을 따라서 갈 수 있다 보니까 매크로들처럼 의심이 되면은 날아가가지고 그냥 바로 잡아버릴 수가 있습니다. 가서 뭐 이런 피아노스 동굴에 있는 사람들도, 아, 피아노스는 이제 순간이동 아닌데 그 앞까지 가는데 그렇게 되고, 또 기사의 전당 이런 데가 이제 사냥을 이렇게 딱 하는 거죠. 여기에는 또 뭐가 있냐면은 여기는 원래 빅뱅 후 사냥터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근데 빅뱅 전인데 빅뱅 후 사냥터를 도입을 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좀 되게 혁신적인 그런 걸 한 거죠. 근데 여기에서도 결국에 사냥이라는 게 저는 낚시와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낚시터에서 기다리고 있는 그 순간은 좀 지루하지만 물고기를 낚는 그 맛에 대한 짜릿함 때문에 낚시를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로나월드 운영자님이 진짜 잘해두신 게 여기에 이제 꿈의 조각이라는 걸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일 레벨 높은 사람들이 보스 공격력 증가랑 여러 가지 엔드템을 맞출 때 쓰는 거라, 요거는 또 꿈의 조각은 금액이 하나에 육천만 원씩 해요.
오천육백만, 육천만 원 가까이 하죠, 금액이. 그래서 뭐 하나당 거의 아까 만 원에 한 삼천만 원에 만 원이었는데 거의 한 이만 원짜리가 나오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런 식이어가지고 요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그래서 사냥이 되게 재밌습니다. 뭔가 드랍 도파민이 진짜 가치가 크니까 그렇게 돼서 이제 일반 사냥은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레벨업도 이게 도입되면서 십 분당 경험치가 한 오천만씩 먹고 이런 식이에요. 십 분당 오천만이니까 한 시간 하면 삼억이죠. 그러니까 한 다섯 시간 하면은 백구십삼 레벨이 백구십사 레벨이 됩니다. 그 레벨업이 엄청 쉬워졌죠. 옛날에 제가 할 때는 이게 뭐 시신전 시조 나오는 것들도 좀 없었고, 그다음에 이런 연무장에서 꿈의 조각 나오는 것도 힘들었고, 그다음에 시조는 어디에 쓰냐면은 이렇게 백이십 레벨 무기를 제작할 때 씁니다. 시조 사십오 개로. 그래서 이게 로나오프라고 보면은 하루에 사천이백 개 가까이가 이 시조가 이제 거래가 되고 있는 걸로 보면 정말 활발하게 거래가 잘 되고 있죠, 규모가. 그 다음에 이제 보스 컨텐츠가 있습니다. 보스는 여기도 좀 좋은 게 그 보시면은 보스 입장 누르면 여기에서 다 들어가져요. 입장캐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파플라투스 자쿰, 혼테일, 카오스 자쿰, 카오스 혼테일, 카오스 마왕 발로까지 있고, 자쿰에서는 보면 파플라투스는 뭐 나와봐야 뭐 혼줌 정도가 제일 비싸고, 자쿰에서는 이제 제네시스 이십이랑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어, 홍보 영상 찍고 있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옥션 눌러가지고 보면 이제 제네시스 이십 보시면은 금액이 한 오억 정도? 육억 가까이가 합니다. 육억 정도 하면은 뭐 어떻게 생각해보면 아까 일억당 한 삼만 원 정도니까 육, 삼, 십팔만 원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잡다 보면은 이런 마북들이 나오고 하면 그렇게 또 이제 그 도파민이 느껴지는 게 되죠. 그래서 이게 뭐 실제로 판매를 하지 않더라도 내가 만약에 이거를 안 했으면 결국엔 제가 이런 메이플 포인트를 충전을 해가지고 구매를 해야 했던 거잖아요. 이제 실제로 돈을 써가지고 구매했던 것들을 이렇게 내 템을 그 정도 가치의 템들을 맞춰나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매번 매번 잡는 맛이 좋죠. 그 다음에 혼테일 같은 경우에는 혼테일에서는 이제 메이플 용사 삼십이랑 이런 마스터북들이 나옵니다. 금액이 거의 한 육십억 하죠. <laughs> 육십억이면은 얼마야? 백팔십만 원 정도 하네요. 그 다음에 메이플 용사 이십, 이것도 이제 혼테일에서 나오는데 십팔억. 그 다음에 트리플 스로우 삼십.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런 비싼 맛있는 마북들이 엄청난 가격을 차지하고 있죠. 그 다음에 뭐 손즈 이펙트? 뭐 이런 것도 좀 비싼가? 이십오억. 이런 식으로 정말 엄청 가치가 있는 템들이 나오다 보니까 보스를 잡는 맛이 엄청 좋은 거죠. 거기에 이제 여기에 있는 카오스 자쿰과 카오스 혼테일 같은 경우는 이제 카오스 자쿰은 카오스 자쿰의 투구가 세 개 나오고 카오스 혼테일은 카오스 혼테일의 목걸이가 세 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카오스 혼테일 목걸이 같은 경우는 다 팔면 한 팔억에서 구억 사이 하거든요. 그래서 뭐 일억당 아까 한 삼만 원 잡으면 한 이십칠만 원 정도 나오는 거를 이제 열 명이서 나누는데 한 그래도 한 사십 분 안에 끝나다 보니까 그 사이에 한 팔, 구천만 원 버는 거고, 카오스 자쿰은 이제 더 작은 사람들 한 여덟 명, 일곱 명 정도로 잡아서 한 삼억 정도 나오는 거를 분배하는 식이라 둘 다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시급으로만 따지면은 진짜 말도 안 되는 금액들을 벌게끔 되는 거죠. 시급 한 사만 원 이렇게 되는 거죠. 왜냐면 사십 분에 얼마야, 한 삼만 원 가까이가 되는 가치가 나오는 거다 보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그러면은 엄청나게 좀 힘들게 만들어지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근데 놀랍게도 한 이 주 정도 하면은 법사를 키워가지고 하면 좀 이 주 정도만 해도 웬만큼 아까 말한 시간당 오천만 원은 벌 수 있는 자리가 좀 잡힙니다. 썬콜이나 이렇게 망오에서 사용을 하거나 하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감안을 해보면 정말이지 좀 좋다라고 볼 수 있죠. 근데 그러면 어떻게 이 시세가 유지가 되냐면 돈을 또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격수로 해가지고 엔드템을 맞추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 이유가, 이렇게 눌러보면 어디 보자, 제 거를 눌러봅시다. 저 눌러보면 이렇게 템이 다 공개가 돼요. 이 사람이 무슨 템을 끼고 있는지, 무기가 뭔지 이런 것들이 뜨니까 뭐 장갑은 뭘 끼고 있는지, 공 몇 짜리인지, 그리고 이제 이렇게 다 떠버리니까 뭔가 이게 템을 맞추게 됩니다. 이제 발가 벗겨진 느낌이랄까요. 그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spec up을 하시는 형들은 또 엄청나게 많이 spec up을 해요. 그래서 뭔가 법사로 돈을 번 다음에 격수로 이제 돈을 쓰거나, 또는 격수도 어느 정도 보스를 갈 수 있는 수준이 되고 나면 그 다음부터 보스로 돈을 벌어가지고 이렇게 뭐 과금을 하고, 이러한 방식으로 spec up을 하는 맛이 되게 좋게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또 무과금 컨텐츠들 중에 이런 보정 보스라는 게 있어요. 보정 보스는 잠깐 맛을 보여드리면, 들어가서 이렇게 그냥 평타 두 방 치면 애가 죽어요. 그러면 이 혼줌이라는 걸 줍니다. 그래서 혼줌을 어떻게 쓰는지랑 그런 것들도 좀 알아야 되니까 여기에서 이제 포이즌 골렘도 해서 이거 두 개만 좀 보여드릴게요. 그 외에도 이제 뭐 다양한 그런 보정 컨텐츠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돈을 안 쓰고 하루에 한 번 이렇게 spec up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약간 뉴비 입장에서는 이거 할 때가 제일 설렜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런 벨트가 나오면 먹은 다음에, 아까 벨트 전용 혼줌입니다. 이건 교환도 안 되고 벨트에만 쓸 수 있는 거에서 딱 써보면 이렇게 성공을 하죠. 그럼 보면 공격력이 원래 이였는데 사로 증가를 하고 나머지는 또 떨어지는 것들도 있고 이렇죠. 혼줌이라는 게 약간 이런 식입니다. 제 벨트 같은 경우는 오랜 고통 끝에 일, 공일상에다가 공, 일, 원래 공이가 정옵인데 일상인 공삼짜리 벨트가 나온 거예요. 혼줌이 플러스 오 최대치가 나와가지고 공팔짜리 벨트가 만들어졌죠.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사실 더 이제 뭐 벨트를 할 필요는 없는데 다른 부캐릭에다가 또 할 수 있죠. 이렇게 돼 있는 보정 보스가 있고, 그 다음에 주간 보스가 있습니다. 라바나는 이제 자투 같은 라바나 투구를 얻을 수 있는 거고, 이건 일주일에 한 번씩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에레고스라는 건 뭐냐면, 에레고스는 잡고 나면 빅리 하신 분들은 알 텐데 여기 아까 구매했던 큐브 조각 있죠. 이걸로 미라클 큐브로 이렇게 올려서 큐브를 돌립니다. 근데 큐브 돌리는 이런 미라클 큐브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돈 안 쓰고 공짜로 큐브를 돌리는 겁니다. 그 주간에 한 사십 개씩은 줘서 이렇게 한번 좋은 스탯을 맞추고 나면은 이제 더 돌릴 필요가 없는 식이죠. 그래서 여기는 뭐 주stat 퍼센트 이런 건 없고 요렇게만 올라가는 식이라서 어느 정도 만들어두고 나면 굳이 뭐 돌릴 필요 없게끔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알리샤르 같은 경우는 어 안경을 얻을 수 있어가지고 이런 안경작 할 때 쓰는 거고, 근데 이게 또 돈이 좀 많이 들어요. 이거는 이거는 공짜로 하는 건 아니고 안경은 공짜로 주지만 여기 여기에서 또 메소가 또 많이 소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메소 소각처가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약간 메소 가치가 좀 지켜지는 것 같기도 합니다. 파픽시는 여기 있는 이런 빨간 포션 아까 샀던 거 있죠. 그거를 이렇게 눌러가지고 공격력을 또 올릴 수 있고 이런 거. 여기서 빨간 포션 강화 다음 누른 다음에 올리고 나면은 이렇게 눌러가지고 요정의 물약이라는 걸 주면 이제 누르면은 공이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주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자리 같은 경우도 여기 말한 것처럼 지금 철, 뭐 아무튼 일단은 이거 먼저 말씀을 드려보면 그렇게가 가능해 있고, 보스는 이렇게 돼 있고, 컨텐츠들 안에서 이 어빌리티 스톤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돌덩이가 하나 나와요. 그래서 공격력을 좀 최대한 높게 만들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이것도 공짜로 그 뭐 기간마다 이렇게 크레파스를 모아가지고 가면은 그런 돌덩이를 주는데 그걸 약간 이런 식으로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거랑 뭐 이런 강화하는 거, 그다음에 큐브 이벤트 해가지고 이렇게 큐브를 또 받을 수도 있네요. 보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 받아가지고 또 해볼 수 있으니까 이번에 또 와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의 되게 컨텐츠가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강화 컨텐츠 같은 경우는 이게 아까 말한 혼돈의 주문서도 있지만 이런 활 공격력 삼십 퍼센트 주문서 이런 게 있습니다. 이 삼십 퍼센트짜리는 이제 바르고 나면 십 퍼센트랑 똑같은 효과예요. 물공 오, 명중 삼, 덱스 일. 근데 실패하면은 오십 퍼센트 확률로 파괴가 됩니다. 무기가. 그러니까 되게 짜릿짜릿하죠. 그래서 다들 이걸로 강화를 하다 보니까 또 템이 증발이 돼서 또 나름대로의 템이 또 가치가 유지가 되고, 그다음에 리버스 무기가 나오면서 템을 착용을 하고 나면은 맨 처음엔 판매할 수 있어요. 근데 착용을 하고 나면은 거래가 안 됩니다. 이러한 것들이 나와져서 계속 이런 메소의 가치가 유지가 되게끔 만들어져 있죠.
그리고 이제 뭐 시간의 가치에 대해서도 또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몇몇 분들이 사실상 어머 로나 그거 뭐 쌀먹도 안 되고 그러지 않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뭐 이제 뭐 쌀먹을 권장하기보단 실제로 이제 뭐 맞는 이야기랑 아닌 이야기들은 좀 이야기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이제 뭐 구월 이일 날부터 해가지고 판매된 것들 보면 지금이 구월 삼일이잖아요. 어제 팔린 거 보면은 뭐야 사만 육천 원, 이십오만 원, 이십육만 원, 십이만 오천 원, 사십만 원. 그다음에 이건 뭐 요즘에 뭐 물통방 이런 것들도 많이 있으니까 그 어떻게 보면은 매니아로만 지금 판매가 되는 규모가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백이십오만 원짜리도 있고 사십일만 원, 아직도 구월 이일이죠. 그래서 실제로 현거래가 되게 활발하게 진행 중이고, 요게 이제 규정으로는 이제 뭐 금지가 돼 있긴 하지만 작업장 매수를 구매하거나 하시면은 운영자님이 좀 되게 가차없이 정지를 시키는 편인데, 보면 엄청나게 많이 판매가 되고 있죠. 백이십만 원, 백십칠만 원, 백이십만 원. 그리고 사는 사람도 많고 파는 사람도 많고 그런 식입니다. 그래서 요 근래에는 거의 잘 정지를 좀 안 주시는 편인 것 같기는 해요. 실제 개인 간의 거래에서는. 근데 내가 산 게 이제 작업장 거일 수도 있어가지고 웬만하면은 본캐 거 위주로 해보는 게 좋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여기 아까 말한 철펑님을 한번 찾아가서 확인을 해보면 알겠지만, 이게 들어가 보면 사냥 중이라고 떠요, 사람이. 그리고 이제 유저 정보 보면, 아니, 유저 위치를 눌러가지고 확인을 해보면 사냥한 지가 천칠백칠십팔 초가 지나고 이런 게 뜨죠. 그래서 이게 육백 초가 넘으면은 그 자리를 차지할 수가 있습니다. 이 빅, 빅리 같은 경우는 사실상 줄에 잠깐만 매달려가지고 화장실만 갔다 와도 자리를 뺏기는데, 여기는 그래도 육백 초라는 십 분이라는 시간을 보장을 하기 때문에 그 시간 안에 이렇게 좀 가능하게끔 자리 소유권이 인정이 되는 그런 좋은 룰들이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좀 그런 자리 스트레스에서는 좀 많이 풀려 있는 편이죠. 그 다음에 이제 사람의 숫자 같은 경우는 주말 동접자는 한 오천 명 된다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지금은, 지금 시간이 낮이잖아요. 낮 지금 오후 두 시 오십구 분인데도 채널 하나당 한 삼십 명 정도 잡으면 이천 명 가까이는 되는 편이고, 이십육 명 뭐 이렇게 돼 있는 것들도 있고 해서 한 이천 명 이상은 지금 낮 두 시인데도 이렇게 들어와 있고, 평일에는 어제는 한 사천 명 들어와 있더라고요. 핫한 시간에 사천 명 정도? 채널이 한 백사십 개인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채널이 줄 때 확 줄고 뭐 생겨날 때 확 늘고 해서 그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것만 보면은 좀 애매할 수 있잖아요. 어, 그 실제로 사람 없는 거 아닐까 싶을 수 있겠지만 혼테일 지금 가는 걸 봐보세요, 여러분들. 보스 혼테일 디코에서 가는 건데 오후 두 시 오십구 분인데도 여기 이제 격수를 구인하고 있고, 그 다음에 오십구 분에 뭐 오에서 육 인 모바슈를 갑니다.
오십 분, 그다음에 뭐 여기 또 해가지고 파티 해가지고 또 사람들 구하고 여기는 이제 출발한 거죠. 영매 이십 판 모여서 빠르게 갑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낮 시간에도 파티가 꾸려져 가지고 가고, 빅리에선 사실상 격수들을 구하는 데가 아예 없잖아요. 뭐 팔라딘이나 이런 경우들만 좀 고정돼가지고 만들어지고 소수만 가는 곳인데 여기에서는 이렇게 다 갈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다. 자쿰 같은 경우도 여기는 이제 요즘엔 자쿰은 솔쿰으로 많이 가긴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삼 인으로 해가지고 가는 분들이랑 해서 좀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그다음에 카오스쿰, 카오스 혼텔도 이 보면은 뭐 이런 것들 용병들 모셔가지고, 야, 육 인으로 가는 거야? 카오스쿰을? 육 인으로 가나봐요 요즘에. 카운텔도 이제 카운텔도 이제 십일 인 해가지고 이제 육천만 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좀 돌아가는 것 같고, 십 인으로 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아마 좀 더 많이 받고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긴 합니다. 그런 식이고 이렇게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또 여러 가지 이런 표창 스킨 같은 것도 있어서 나로 키우시는 분들은 여기 와서는 수비 표창이지만 뭐 뇌전이랑 일비로 바꿔가지고 표창을 던질 수 있고, 그다음에 혼줌도 던질 수 있고 그런 식이 만들어지죠. 그 다음에 뭐 이런 혼줌 같은 것도 먹으면 혼돈의 주문서도 금액이 한 오천만 원 하네요. 그러니까 되게 템을 먹었을 때의 기쁨이라는 게 진짜 큽니다. 그렇게 되어 있고, 나중에 또 사실 그렇잖아요. 어, 게임이라는 거를 재밌게 하는데 끝나고 접을 때 뭐라도 이제 보상이 나오는 게임이랑 시간은 시간대로 다 쓰고 나중에 떠날 때 아무런 보상도 없는 게임이랑 두 개 보면 솔직히 요즘에는 다른 게임들은 끝나고 접을 때 얼마라도 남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런 가치가 지켜지지 않는 게임들도 많아서 한번 로나월드 오셔가지고 해보시면은 그래도 좀 의미 있는 시간들도 보내고 게임도 재밌게 하고 사람들도 훨씬 더 친절한 편입니다. 보면은. 거기다가 이런 길드 같은 경우도 엄청나게 많아요. 길드 구해요에서도 보면 엄청나게 많이 이제 뭐 길드, 아 이거는 내가 길드 간다는 거고, 길드원 모집에는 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길드들이 만들어져 있죠. 도파민, 뭐 감성, 일탈, 김포, 다양하게 이제 길드를 원을 모집을 하고 들어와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길드들도 되게 많으니까 한번 오셔가지고 들어가서 이렇게 해나가면은 정말 재밌게 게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길드 만드는 법도 하고, 그다음에 쩔 받는 것들은 또 쩔 관련돼 가지고 또 이렇게 쩔 받을 수 있는 분들이랑 이렇게 해서 얼마씩 해가지고 하는지랑, 쩔도 쩔대로 진짜 완전 활성화가 잘 되어 있죠. 지금 시간인데도. 그리고 모바일로도 되게 게임이 잘 돼 있기 때문에 모바일로 키우기도 좋고, 그리고 또 하나 또 있는 게, 아, 홍보 영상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제 캐시에 보면 이렇게 우유를 줘요. 메소업이랑 그 다음에 경험치 올라가는 거 요런 것들을 주니까 딸기 우유도 그렇고 그렇게 해가지고 뭔가 haste랑 공격력 증가, 그 다음에 매업이랑 심 효과 이런 것들을 한 시간 동안은 쓸 수 있게끔 해가지고 이런 것들 좋죠. 아, 그리고 또 사람들이 또 많이 반겨주고 하니까 이런 다양한 것들이 좋죠. 레벨도 이렇게 열심히 또 커나가시는 것 같고 뉴비들도 되게 많고 정말 해보면은 너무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이니까 다들 오셔가지고 한번 해보시면은 후회는 안 하실 듯 합니다, 여러분들. 옛날에 제가 로나에서 갔을 때는 그 시신전을 거의 일 년 가까이를 잡고 있었어요. 시조도 안 나오는 시신전을. 그러니까 너무 지쳤는데 이번에는 너무나 게임을 잘 또 재밌게 자다님이 잘 만드셔가지고 너무 재밌는 게임이 되고 가치도 있고 너무 재밌게 변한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성장이 또 쉽다 보니까 다양한 직업을 또 키울 수가 있죠. 저 같은 경우도 보면은 보마랑 여기 한번 보시면 보마 있고 히어로 있고 썬콜 있고 그 다음에 아란도 또 다른 계정에 있습니다. 백육십육짜리 아란, 백육십 히어로, 그 다음에 백구십삼 보마, 백구십오 썬콜 이런 식으로 다양한 캐릭터를 키우는 게 어렵지가 않기 때문에 키워가지고 이제 다양한 맛들을 볼 수 있죠. 썬콜, 보마, 그 다음에 플레임 위자드, 히어로, 그 다음에 뭐 듀블 같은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다른 계정에 아까 뭐 매업캐인 허미도 키우고, 그 다음에 비쇼 폴심도 키워보고, 심캐, 그 다음에 아란도 백육십육까지 키워보고, 다양한 직업들을 좀 부담 없이 성장할 수 있게끔 좋아졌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여러분들. 오늘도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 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